일단은 전기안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안전 전체 9가지인데 이 전기안전 시험은 저희 내부적으로 관리하는 교육입니다. 그래서 외부에는 공개하지 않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총 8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배선과 전기 자재, 아주 기초적인 것들을 다루죠. 이거는 거의 전기를 다루는 사람이나 유지보수를 다루는 모든 엔지니어들이 들어보시는 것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배전반 설계. 이 배전반 설계라고 되어 있으니까 설계자들이 들으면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검수하시는 분들이 듣기에 정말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설계돼야 되는지, 그리고 뭐가 문제가 되는 것인지, 어떻게 제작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장 설계 이론인데, 이것은 이론적인 부분들이 조금은 들어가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아주 어려운 내용을 설명을 하는 것은 아니고, 저희가 이 교육과정은 전기를 잘 모르는 현장에 한 2, 3년 차 정도 되는 사람이 듣기에 딱 좋을 정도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그 이론, 그분들이 전기를 어디 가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기계의 전기를 다루려면은 알아야 되는 기본적인 지식들을 여기서 이제 다룹니다. 조금 어렵습니다. E1과 E2는 기초 과정에 해당이 되고요. E4번부터 시작해서 E9번까지는 전문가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충분히 경험이 쌓이시면 이거를 들으시는데도 크게 문제는 없으시고요. 저희가 해보니까 여기까지는 전부 다 현장에서 대리 과장, 한 5년, 10년 차 정도의 엔지니어들이, 유지보수 엔지니어라든가 이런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만족도 있게 듣고요. 또 설계 엔지니어들의 경우에도 장비업체 전장 설계 엔지니어들 같은 경우에서도 이 1, 2는 경우는 이제 사원들이 이제 들어두면 좋은 내용들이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대리, 과장, 차장 이렇게 들으시면 좋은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이제 전기 안전과 관련돼서 이렇게 쭉 내용을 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뭐 전체적으로 전체 부하를 나누고요. 부하를 저항, 충전, 그 다음에 유도 이렇게 부하로 나눠서 그 세 가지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런 특징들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들이 뭐가 있는지를 이론적인 백그라운드로 좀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전력계통 설계가 나오죠. 전력계통 설계는 차단기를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고, 배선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고, 선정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분기, 차단기 하나에 여러 개의 부하를 달아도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다루게 됩니다.
여기도 이제 굉장히 난이도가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전과 산안법은 이 관리 감독자분들이 들으시면 굉장히 좋아요. 우리나라의 산안법에 있어서 전기 관련된 부분들은 대부분이 감전과 관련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주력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반도체 LCD의 경우에는 산안법에 있는 요구사항들이 안 맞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왜 발생하는 것인지, 그런 그 공장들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통 설계, 히터 계통 설계인데, 그 다음이 히터 계통 설계인데, 전장을 구성하는 거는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하고 그 다음에 부하로 구성이 되죠. 근데 그 부하 중에 대부분이 이제 모터 아니면은 히터입니다. 그 이외에 자질구리한 그 부하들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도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핵심되는 부하들만 딱 추려보니까 이게 히터 계통 설계, 히터 계통과 모터 계통들이 있더라는 거죠. 변압기라든가 SMPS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기 전력 계통에 이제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들으시면 됩니다. 근데 히터 계통 설계는 결국은 불이 안 나야 되기 때문에 제어를 어떻게 해야 되고, 단열재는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되고, 세이프티 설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깊이 있게 다루게 됩니다. 모터도 역시 이제 모터 종류별로 어떤 특성을 갖고 있고 어떻게 설계해야 되는지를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자파 성능 개선. 이 모든 것들이 결국 이제 전자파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전자파적인 성능을 개선하려면 어떻게 구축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 9에서 다루고 있습니다.